안녕하세요, 전원사랑입니다. 물 흐르는 거 보세요. 잠시 우리 집 바로 뒤에 흐르는 개울에 물 흐르는 모습입니다. 오늘은 집 앞뒤로 개울물이 흐르는 그런 전원주택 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맨 안쪽이에요. 빨간 선으로 표시된 곳이 우리 집 토지 경계되겠습니다. 앞뒤로 개울 확인하실 수 있고요. 오늘 매물은 국유림 숲속에 자리하고 있는 그런 전원주택입니다. 앞뒤로 개울이 흐르고 있고요. 그리고 십 년간 사장님이 정원을 잘 가꾼 그런 주택입니다. 게다가 이제 본채와 별도로 황토방도 하나 있어요. 우리 집은 토지가 육백삼십 평이고 건물이 삼십 평이에요. 그리고 주차장이 넉넉해서 차량은 여유있게 주차하실 수 있습니다. 게다가 이제 태양광 삼 킬로와트짜리가 있어서 전기도 좀 절약될 거예요. 토지의 경계는 나중에 또 확인해 드릴게요. 황토방에 아궁이까지 있는 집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가마솥과 화덕도 예쁘게 걸쳐 있고요. 우리 집 정남향입니다. 거실 창호 기준. 그리고 이제 테라스 조망도 아주 좋아요. 이제 이번에는 우리 토지 경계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빨간 곳 대지 백육십 평이고요. 주황색 전 사백십 평입니다. 그리고 녹색 도로 육십 평 되겠습니다. 집 옆으로도 한번 살펴드릴게요. 건물 뒤에 하우스 창고와 닭장, 그리고 그 개 키우는 곳도 있더라고요. 교통편은 둔내 아이씨가 이십오 분, 면 소재지가 십 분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 우리 집 주변에 온통 국유림인데요. 자그마치 백이십만 평입니다. 사방이 국유림으로 둘러싸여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주변 한 번 더 살펴드리고 현장에서 또 브리핑 이어갈게요. 본채 그리고 별채 황토방, 주차장하고 차고, 백여 그루의 분재 같은 정말 반송들을 십 년 가까이 주인장께서 키우셨어요. 전문가 같죠? 그리고 이제 차량은 이쪽으로 이렇게 진입하게 되어 있습니다. 매물 세부 내용은 참고하시고요. 주민을 잠깐 해볼까요? 이 정도.
맑은 물이 철철 흐릅니다. 우리 집이 지금 산자락의 맨 안쪽에 있는 벽이라서 오염원도 없어요. 자, 그러면 이제 제가 우리 집 쪽으로 접근해 보겠습니다. 여기가 우리 매물입니다. 우리 매물의 뒤편 개울 따라왔기 때문에 뒤편부터 보여드릴게요. 토지가 오백육십 평에 칠십 평에서 육백이십 평 됩니다. 닭장 보세요. 그네. 그리고 제가 지나온 곳 평상 소나무 숲속에 우리 매물은 황토방도 있어요. 여기는 비닐하우스로 해가지고 잔짐들 보관하는 곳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제가 원래대로 여기 이제 개복숭아 나무네요. 원래대로 집 앞으로 가볼게요. 뒷면 모습 이렇게 보시고, 자, 우리 집 전면 모습입니다. 이십오 평 정도의 어, 본관하고요. 옆에 네 평 정도의 황토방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차고입니다. 차고 겸 태양광도 저쪽에 해놨어요. 집 주변 돌아보고, 여기 지금 뒤에 보면 반송 정말 예쁘게 갖고 놓으셨는데 여기도 이따가 한번 훑어 드릴게요. 일단 제가 집 근접해서 한번 가볼게요. 여기 작약나무들, 작약꽃 이쁘게 피어 있는데 지금 약간 시들었어요. 주차장입니다. 주차장. 차량은 뭐 한 여섯 대, 일곱 대까지 될 수 있는 주차장이에요. 여기 돌계단 통해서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보셔요. 여기 장독대 아주 자연석, 어, 바위 위에다가 예쁘게 올망졸망 꾸며 놓으셨어요. 또 저쪽에 어, 태양광 옆에 가마솥 아주 기가 막힌 게 또 있어요. 보여드릴게요. 여기 이렇게 비가림 해가지고 왼편엔 가마, 뭐야, 어, 뭐라 그러죠? 오른편이 이제 양은솥, 왼편이 그 쇠로 된 전통 가마솥입니다. 옆에는 이제 서서 상추 같은 거 씻으라고 개수대도 하나 갖다 놓으셨고, 이게 태양광입니다. 태양광. 그리고 집은 이제 이쪽이 본체 이십오 평 본체고요. 여기 가운데, 어, 비가림 해놓은 우측에 네 평의 황토방입니다. 황토방. 본, 본체에 데크 이렇게 널찍하게 해놓으셨고, 여기서도 이렇게 한번 보세요. 주변에 집이 여기 한 채, 그리고 집 오른편에 저 아래쪽에 한 채 있더라고요. 여기도 이렇게 한번 보세요. 정남향의 건물입니다. 토지가 지금 현재 보여드리는 것만 오백육십 평 정도 되고요. 칠십 평 정도 되는 토지가 저 멀리 하나 있어요. 아이고, 여기 아주 꽃을 좋아하시나 봐요. 이쪽이 이제 황토방입니다. 황토방. 황토방이고, 여기는 이제 황토방의 아궁이. 겨울에는 여기서 지-, 지내신다고 해요. 여기도 싱크대 하나 해 놓으셨네. 자, 그러면 이제 건물 현관 기준 좌측면 따라서 제가 아까 개울 보여드리면서 뒤편을 잠깐 보여드렸잖아요. 여기 석축 쭉 따라서 경계입니다. 이웃집과 뒤편 아까 보여드린 저 표고버섯을 아까 말씀 못 드렸네. 그네 뒤에 표고버섯도 있어요. 여기는 이제 본체와 별채 사이에 이렇게 비가림으로 해가지고 어, 비 오거나 눈 오거나 해도 이 안에서는 뭐 작업 같은 거 하실 수 있겠어요. 하우스 옆으로 해가지고 한 바퀴 돌아볼게요. 어우, 목련 크네요. 여기서도 닭장 쪽, 닭을 예전에 키우셨는데 너무 힘들어, 힘들어 가지고 여기는 이제 엄나무입니다. 지금은 못 키우신다고 해요. 요 문은 이제 보일러실 문입니다. 건물 우측면이고요.
제가 이제 종종 걸음으로 여기 시멘트 포장되어 있는 곳이 이제 차량 진입하는 곳이에요. 저 아래까지는 아스콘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종종 걸음으로 밑에까지 갔다 올게요. 밑에까지 갔다 오려 했는데 이 집은 이제 앞에 뒤에 개울물이 흘러요. 어, 지금 이모부께서 예초 작업을 하고 계셔가지고 또 지금 사장님이 한 십 년 넘게 갖고 놓으신 반송 좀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이쁘죠? 처음에는 손바닥만한 묘목을 갖다 심었는데 이렇게나 예쁘게 가꾸셨다고 해요. 저 아래 개복숭아 나무 건너에도 이런 예쁜 반송이 몇 그루 될까요? 한 몇 수십 그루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한켠에는 이제 채소류 이렇게 심으시려고 텃밭을 또 만들어 놨어요. 여기도 이제 상추며 여기 꽃상추, 이름 모를 나물들, 부추, 여기는 뭘까요? 오미자인가요? 오미자겠죠? 여기는 블루베리. 블루베리도 이 정도면 꽤 드실 수 있겠는데요. 여기는 아로니아. 저 밑에 비닐 멀칭돼 있는 곳 넘어서도 우리, 어, 밭입니다. 거기도 지금 반송이 많이 있죠. 우리 집은 토지가 삼백이 평이 넘기 때문에 농지원부도 가능합니다. 그 이모부께서 예초 작업을 거의 하신 것 같아서 제가 집 앞에 있는 개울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집이 커서 우왕좌왕 하고 있습니다. 여기 아까 저 제 차 세워놓은 주차장이었고요. 종종 걸음으로 앞에 있는 개울물도 한번 살펴드릴게요. 밭 사이에 비닐 멀칭 해놓은 곳에는 땅콩이며 고구마를 심어 놓으셨네요. 여기도 보세요, 반송. 아이고, 예초 작업하느라고 고생 많으시네요. 땅이 워낙 넓어서 말이죠. 보세요, 여기까지는 지금 아스콘 포장이 어, 되어 있어요. 작년 말에 포장이 됐다고 해요.
매물 촬영하면서 이렇게 앞뒤에 개울이 있는 경우는 극히 드문데 여기도 보세요. 야, 여기도 물이 좋네요. 이렇게 주민을 잠깐 할게요. 이 정도. 수량도 꽤 많아요. 군데군데 다슬기도 좀 보이고요. 우리 집이 맨 안쪽에 있는 그런 형국이라 저기 지금 보이는 곳이 우리 집인데 집 앞뒤에 이렇게 개울물이 흐르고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또 집 쪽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현관문 통해서 실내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이 이제 오른쪽에 신발 수납 공간 있고요. 왼쪽에 포인트 창호를 또 이렇게 해 놓으셨네요. 자, 중문 통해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에 사진이 있어서 조금 조심스럽게 촬영하겠습니다. 어, 중문에서 위치 잠깐 확인하고 갈게요. 이쪽이 이제 거실의 대형 창호 되겠고, 저쪽 문 있는 곳, 어, 왼쪽에 문 있는 곳이 첫 번째 방입니다. 그리고 그 옆에 문 열려 있는 곳 역시 두 번째 방 되겠고요. 그리고 이쪽에 이제 모서리 즈음에 화장실, 욕실 겸 화장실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문 열려 있는 곳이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 자, 그러면 제가 가급적 사진을 피해서 좀 촬영을 하겠습니다. 이쪽이 이제 거실의 대형 창호 쪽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 집은 건물이 삼십 평이 조금 안 돼요. 황토방 포함해서. 자, 이쪽도 보시고 천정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들어온 중문이고요. 바닥도 한번 보시고 소파, 그리고 이쪽이 이제 주방입니다. 주방 상부 하부에 그릇 수납 공간이 있고, 요리는 인덕션 사용하세요. 저희 개수대 보시고, 여기 이제 식탁 있습니다. 식탁. 이쪽 주방 옆에 어, 문 열려 있는 곳이 다용도실입니다. 김치냉장고가 가득 차 있습니다. 다용도실.
그리고 그 옆에 문 있는 곳, 이곳이 이제 거실의 욕실 겸 화장실입니다. 저 뒤쪽에 출입문 하나 또 있는데요. 그쪽으로 해서 뒷뜰로 어, 나갈 수 있는 뒷문입니다. 그리고 그 옆에 문 통해서 두 번째 방 천장부터 한번 보시고요. 불을 좀 켤게요. 네, 천장부터 보겠습니다. 이쪽은 이제 바닥 담금주 많이 보이네요. 한쪽 진열장에 여기 뒤쪽으로. 자, 이제 첫 번째 방, 안방, 침대가 있는 안방입니다. 이렇게 방이 두 개가 나란히 놓여 있어요. 자, 안방입니다. 여기도 불 켤게요. 출입문부터 천장 보시고요. 정남향이라 볕이 아주 잘 듭니다. 바닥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렇게 남향의 창호 침대 되겠고요. 그리고 안방에 있는 욕실 겸 화장실입니다. 욕실 겸 화장실 샤워기도 있고요. 자, 그러면 제가 거실 한 가운데쯤에서 한번 둘러보고 밖에 나가서 정리하겠습니다. 좀 보시고요. 쪽, 저쪽 욕실 겸 화장실 다용도실 되겠고요. 자, 그러면 저는 밖에 나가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놓친 부분이 있습니다. 이쪽이 황토방입니다. 황토방, 구들장이 있는 황토방이에요. 자, 출입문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들어왔습니다. 안에 내벽을 전부 편백으로 마감을 해 두셔가지고 보기만 해도 건강해 보입니다. 자, 바닥 한번 보시고요.
자, 이렇게 황토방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당초에 집을 지으실 때 어, 본체와 황토방만 지으셨다가 추가로 나중에 지붕을 이렇게 이으셨다고 해요. 오늘 매물 소개 마무리하겠습니다. 토지 육백삼십 평, 건물 삼십 평에 황토방이 있는 어, 정남향의 전원주택입니다. 약 백이십만 평의 국유림에 둘러싸여 있는 어, 한적한 곳의 전원주택이고요. 어, 영상 보셨듯이 집 앞 뒤에 맑은 개울물이 흐르는 그런 곳입니다. 교통편은 둔내 아이씨 이십오 분, 어, 면소재지 약 십 분 거리예요. 어, 전이 커서 걱정하실 분들도 계실 텐데 대부분 반송이어서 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오늘 매물 소개 이렇게 마무리하고 저는 또 다음 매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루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